오, 네. 이런 리액션이.
뭐지? 찰진데?
자.
저희도 금시초문.
네. 너무 시끄러워요. 지랄라고.
인성 문제 있어?
여행 같이 가기 싫은 멤버?
생각보다 잔소리가 많아요.
예.
근데 여러분 왜 내 여행 스타일을 단정시켜?
당신네들이랑은 안 갈 거야.
약속해줘. 여친 여친이 컨셉 장인 지원 씨가 예 독무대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자, 지원 씨의 독무대 어떻게 생깁니다.
음악 도.
와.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진짜 어떡해.
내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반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
와. 어떻게 씀 최초야. 대단했습니다, 역시.
아니야.
아니 언니가 코를 되게 자주 긁어서 코를 한번 긁어.
어떻게 긁나고? 아니, 긁으면 시원해요.
새로운 매니저. 새로운 매니저.
누구야, 누구야?